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항상 기대하시고 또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여러분들 가운데 또 여러분을 통하여 크게 세상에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clears throat> 목회자가 뭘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며 말씀을 보면 에베소서 사 장에 명확히 말씀을 하세요. 아, 그가 어떤 이는 사도로, 어떤 이는 선지자로, 또 어떤 이는 복음 전하는 자로, 또 어떤 이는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온전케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이게 뭐냐면 성도를 온전하게 한다. 그래서 봉사일을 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만드는. 근데 이게 비단 목회자만의 사명이 아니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음, 성도들, 우리들 모두는 예수님의 이제 지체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를 돕는 자가 되어져야죠. 서로를 돕는다 할 때 바로 잡아준다, 이 개념을 우리가 내려놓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목회자뿐 아니라 우리들 모두가 서로 바로 잡아주고 이제 깨우쳐 주면서 온전하게 하는 일을 우리가 같이 힘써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한다고 할 때 특별히 주의해야 되는 게 있어요. 절대로 그런다 할지라도 딱 조심해야 되는 거, 피해야 되는 거. 그게 뭐냐면 오늘 주제인 하나님이 계속 강조하시는 이 로마서 십사 장의 처음부터 지난주도 말씀을 나눴었는데 또 계속 이어져서 강조하시는 말씀. 이게 뭐냐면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비판을 하지 마라. 비판을 하지 마라. 이 말씀이 성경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럼 비판을 해라. 이런 말씀은 또 찾아보면 없습니다. 제가 제 눈에 볼 때는 없어요. 이거 생각할 때, 어, 글쎄요, 바로 잡아준다고 할 때 우리가 깨우쳐주는 일, 어, 나름 어, 그들을 이제 경책하는 일들을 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비판을 안 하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에 보니까 이 비판 말고요, 다른 좋은 단어가 있더라고요. 해라 해라 하신 말씀, 그게 뭐냐면 바로 권면입니다. 그 권면을 하라, 권면을 해라, 어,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 비판은 뭐고 권면은 뭔가, 이 차이가 뭔가. 자, 이 권면이나 비판이나 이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성도들과 어우러지면서 같이 함께 할 때 그들로부터 나오는 이제 피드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를 향한.
저를 향한 이제 반응들인 거죠. 근데 이 비판은 어, 얘기하자면 파괴적인 피드백이고요. 권면이라고 한다면 건설적인 피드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파괴적인 피드백, 이 비판이라고 하는 걸 들으면 우리는 어, 방어 기제가 딱 발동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약간 거부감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좀 부정하는 것도 나타나게 되고요. 그러다가 사실은 수치감도 들고 자존감도 무너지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끝내는 이게 이제 미래를 향한 어떤 발전적인 걸음이 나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퇴보하게 되어지는 이런 경향까지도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근데 비, 이, 이게 비판이라고 한다면 권면은 어떻겠습니까? 반대인 거예요. 권면의 그 어떤 건설적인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이제 그런 반응을 우리가 듣게 되어지면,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는 그런 건설적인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분명히 좋지 않은, 나의 좋지 않은 어떤 부정적인 부분들을 잡아준 것임에도 불구하고 반성하게 되고 한편 수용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조금은 더 소망을 갖게 되어지는, 좀 더 도전하게 되어지는 걸음을 이제 걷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에 비판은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권면은 또 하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도대체 이 차이를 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가? 성경에 이런 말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죠. 자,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딱 잡은 여인을 이제 끌고 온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팔 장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그 말씀에 보니까 이미 예수님은 성전에 계시고요. 거의, 거기 온 백성이라고 했는데 정말 많은 이들이 지금 예수님 앞에 모여가지고 예수님 말씀을 듣는 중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끌고 와서는 그 많은 사람들 그 가운데 이 여인을 딱 세운 것이죠. 그리고서 음, 돌로 쳐서 죽일까요 말까요 뭐 이렇게 하는 건데, 한마디로 지금 예수님을 시험하려고는 한다고 하지만 만약에 시험하려는 그런 계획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 여인은 그렇죠, 아마 진작에 이 사람들의 손에 만신창이가 다 되어졌을 것 같아요. 무슨 뜻이냐면 아, 지금 이 사람들의 이 여인에 대한 어, 지금 자세, 어, 그런 지금 이 여인에 대한 그 어떤 상황은요, 이 여인에 대한 안타까워하는 마음, 긍휼, 자비 이런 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냥 이 여인의 가지고 있는 그 죄만 이 사람들은 크게 보고 있는 건 거예요.
자, 우리가 비판을 한다라고 할 때 바로 이런 것과 비슷할 것 같아요. 돌은 들지 않았지만, 우리가 돌로, 돌, 돌을 들어서 지금 이 상대를 치는 것은 아니지만, 아, 우리는 이 사람에 대한 어떤 안타까운 마음이나 긍휼의 마음, 이것은 저만큼 물러가 있고요. 이 사람의 죄만 크게 보면서 이 사람을 정죄하고 이 사람을 공격하고자 하는 그런 자세만 우리에게 가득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비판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 물리치시고 나서 이 여인에게 말씀하시죠. 야, 누가 너를 고발하고 누가 너를 정죄하느냐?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너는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정죄, 이게 판단이거든요. 죄를 정하는 것. 이게 당연히 예수님이 하시는 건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조차도 내가 나도 너를 지금 정죄하지 않는다. 언젠가 분명히 정죄하실 텐데, 언젠가 분명히 예수님이 심판을 하실 텐데, 예수님이 지금요, 내가 지금 이때가 아니다 하시면서 저만큼 언젠가 저 있을 그 정죄를 정, 언젠가 주님께서 하시겠지만 저만큼 뒤로 물리시면서 지금 예수님이, 지금은 예수님조차도 판단을 하시지 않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정죄가 이렇게 사실은 우리가 조심스러워 해야 된다라는 거죠. 비판이라고 하는 것, 누군가를 판단한다고 하는 것, 누군가를 공격한다고 하는 것, 죄악에 대해서 아 따끔하게 이하친다라고 하는 것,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또 하나요. 이제 이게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인데 사마리아 성을 지나시죠. 그리고 우물가에서 예수님이 계세요. 근데 그때 이제 물을 기르러 여, 여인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 예수님 나 물 좀 달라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먼저 거시잖아요. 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 어, 네가 나를 알았으면 네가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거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려니와 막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여인이 바로 그때 주여 이렇게 말씀을 벌써 하거든요. 주여, 제게 그 물을 줘서 제가 다시는 물을 깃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죠? 가서 네 남편을 데려와라. 저 남편이 없는데요. 그래, 맞다. 너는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는데 지금 있는 사람도 네 남편이 아니지. 남자가 되게 많았는데 남편이 지금도 남편이 아니라는 것은 지금 남편 계속 아니었고 많았고 이게 지금 엉망진창의 그 어떤 삶을 이 여인이 살고 있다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가만히 말씀 뉘앙스를 보면요. 근데 예수님의 그 말씀들 색깔, 말씀의 그 어떤 정확한 표현을 보자면요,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그 어떤 순간도 너는 죄인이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지금 이 말씀의 그 어떤 순간도 너 이건 죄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냥 정확하게 이 여인으로 하여금 나는 정확하게 네 상황을 다 알고 있다 말씀하시는 거고, 이 여인으로 하여금 내 지난 삶을 상기할 수 있도록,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짚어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대화를 끌고 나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예수, 이, 이 여인이 또 이제 뭐라고 해요? 이제는 더 깊은 아주 본질적인 그런 질문을 드리거든요. 어떻게 하면 바른, 진짜 제대로 된 예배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clears throat> 이 여인과의 그 대화는요, 지금 단순히 그냥 죄를 상기하는 데서 딱 멈추는 게 아니고요. 이, 이 여인의 삶을 지난 날을 이렇게 들추는 데서 그냥 멈추는 것이 아니고요. 이 죄의 문제의 해결에까지 주님께서는 끌고 나가시는 거예요. 죄의 원인이 사실 뭡니까? 죄의 원인은 단순히 이 여인의 막 과거에 뭐 가정이 뭐 어렸을 때 뭐 자아가 뭐 어떻고 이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단순히 남자가 뭐 다섯이고 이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죄의 해결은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요, 바로 이 여인을 끝내는 여호와를 정말로 제대로 경외할 수 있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지도록까지 주님께서 대화를 끌고 나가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변화시킨다라고 할 때, 우리가 성도를 온전케 한다고 할 때, 우리가 사랑하는 이 내 사랑하는 내 자녀, 아내, 남편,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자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대화를 나간다고 할 때 절대로 여러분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딱 보였어요, 이 사람의 죄가. 아, 이 죄만 고치면 되겠다. 야, 이것만 한번 고쳐봐 하면서 막 줄줄줄줄 얘기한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막 고쳐지는 거 절대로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주님께서도 이 수가성, 이 여인, 이 사람의 그 마음을 주님께까지 엎드려지게 만드는 데까지 주님께서 얼마나 긴, 정말 어, 얼마나 정말 지혜로운 그 대화를 나누시고자 애쓰고 수고하셨는지를 생각해 보시라는 말씀입니다. 가볍게 되어지는 문제가 절대로 아니라고요. 그냥 막 폭포수처럼 내 자식이 아, 이건 A는 이렇고 B는 저렇고, 아, 이건 이렇게 고치면 네가 참 이렇게 괜찮아지겠고, 아무리 백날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이게 동하여져서 확 바뀌어지는, 그게 쉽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자, 조금만 더 생각해 보죠. 어, 욥의 세 친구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샀거든요. 이 욥의 세 친구가 어, 한마디로 어, 온전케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깨우침을 준다, 바로잡아준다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의 오히려 야, 너 오히려 욥의 기도를 받아야 된다, 욥의 용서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까지 주님께서 어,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문제가 뭐였을까? 한번 그 말씀들 좀 읽어볼게요. 욥 세 친구의 이야기들입니다. 욥의 욥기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시작.
네 경외함이 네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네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아멘. 이게 엘리바스의 이야기거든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가운데 이제 엘리바스가 나름 그래도 조금은 정중한 그런 말투를 했던 사람이라고 저는 여겨지는데, 이 사람이 첫, 첫 번째 대화에서 뭐라고 했냐면, 야, 너 경외한다라고 나름 자랑거리를 살, 삼고 있지 않느냐. 너 정말 온전한 길을 뭐 살기를 넌 소망하고 있지 않냐. 그런데 너 지금 망했지 않냐. 넌 지금 끊어졌지 않냐. 죄 없이 그렇게 되어지는 사람이 어디 있냐. 네가 진짜 경외하는, 네가 진짜 온전한 길을 뭐 이런 걸 가는 사람이 많냐. 뭐 이런 말씀인 거예요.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막 공격하는 거죠. 빌닷입니다. 이번엔 욥기 팔 장 사 절 시작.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 두셨나니.
아멘.
아멘.
빌닷의 이야기인데 자녀들이 지금 욥, 욥의 자녀들이 다 세상을 떠났잖아요. 근데 뭐라고 하냐면 네 자녀들이 네 자녀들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 막 이렇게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정확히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면서 죄를 들먹이고 죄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졌다고 퍼부어대는 이 이야기가 하나님 보실 때는 옳지 않았다라는 말씀이죠. 자, 여러분 주변의 모든 사랑하는 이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또 여러분들 복의 통로 되셔서 여러분들을 통하여 주변의 모든 이들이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 특별히 우리의 그 어떤 권면을 통하여 어, 정말 이 사람이 세워지는 것, 절대로 쉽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요. 그냥 이게 틀렸어, 저게 맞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다고 이게 다 고쳐지는 거, 쉽게 그냥 다 바뀌어지는 거 절대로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음, 자, 나단이 다윗에게 찾아왔어요. 근데 아시죠? 나단은 이미 하나님 말씀을 받고 온 거예요. 그가 엄청난 죄를 지었다라는 걸 나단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받아가지고 왔다고요. 그리고 어떤 심판까지 있는지도 지금 가지고 있다고요. 궁궐에서 칼이 떠나지 않을 거고 니네 집안의 음란의 그 문제가 이렇게 터질 것이고 네 자식이 이렇게 될 것이고 가지고 있는 이 나단이요, 지금 다윗과 대화를 나눕니다. 근데 어떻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을 막 쏟아내는 그게 아니고요. 네 자식이 이렇게 될 거고 어떻게 될 거고 저렇게 될 거고 네가 이런 죄를 저질렀고 이렇게 저, 죄를 저질렀고 이게 아니고요. 이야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아, 다윗이여 얘기를 좀 들어보십시오. 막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나 쫙 풀어놓잖아요. 부유한 자가 있었고 가난한 자가 있었고, 그런데 행인이 이 부유한 집을 지나치다가 들렸는데 이 사람이 그 행인을 위해서 양을 잡아주는데 자기 양을 잡는 게 아니라 정말 가난한 가운데 자기 자식처럼 기르고 있는 새끼 양 한 마리, 그 양 한 마리, 자기 자식처럼 기르고 있는 그 양 한 마리를 잡아다가 대접을 했습니다. 다윗이 막 노발대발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죽어야 할 것이니라. 네 배를 갚아야 할 것이니라. 나단이 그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이런 죄를 저질렀고 저런 죄를 저질렀고 이게 아니고요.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다윗이 엎드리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 회개에 정말 아파하는, 죄를 죄로 인정하는 그 마음을 끌어내기까지 이 나단이 얼마나 애쓰며 수고하며 그를 설득하고자 아 정말 시간을 들이고 나름 정말 지혜를 짜내고자 힘을 썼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 뭐 세례 요한처럼 당신은 동생의 아내를 취하였으니 당신은 죄입니다. 예, 다른 많은 선지자들 그렇게 외치신 분들 많이 있죠. 하나님의 주는 그런 감동 가운데. 그러나 우리가 그 대단한 선지자들과 우리가 동급으로 우리가 여길 것이 아니고요. 아, 한 사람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염두에 두고 말씀이 계속 알려주시잖아요. 비판은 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권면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시간을 들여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땀을 흘릴, 땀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절대로 누군가를 새롭게 만드는 거 쉽게 변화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제가 예전에도 제 부끄러웠던 일을 말씀을 드렸었지만 비판하면 딱 떠올려지는 그 일이 있어요. 청년 시절 이제 한 청년 회계를 맡은, 재정을 맡아 청년부 회계를. 근데 어, 임원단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회계 보고가 없다는 거예요. 회의할 때마다 왜 회계 보고를 안 하냐고. 그래, 그러면 회계 보고를 하게 하자. 그래서 그 다음 날 이제 회계를, 어, 회계 장부를 가지고 와라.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그런데 가지고 와서 발표를 막 하는데 애들이 다 그러는 거예요. 애들이 회계가 다 끝나고 났는데 어떤 청년이 자기 회계, 아, 회비가 빠졌다고. 자기 회비 했는데 회, 자기 회비가 또 빠졌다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딱 느낄 때, 아, 이게 급하게 막 짜 맞추느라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왔구나. 이렇게 생각이 딱 드는 거죠.
근데 임원단이 이렇게 회의를 하는데 임원단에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이거는 막 이게 절대로 안 되는 이거 막 이거는 막 어떻게 해야 되고 막 별별 소리 막 다 해요. 아, 그러면 이 얘기를 그 친구 놓고 너희들 그렇게 원하면 그렇게 같이 하자. 우리 같이 원하면 이렇게 모여서 만-, 얘기하자. 그래가지고 쫙 모이는 거예요. 또 이제 그 회계를 불러다 놓고 임원단이 이렇게 모인 거죠. 아무도 아무 얘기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얘기를 모였으니까 이제 임원들 자기들이 막 해가지고 그래 그럼 모이게 하자, 저 만나자 이렇게 해가지고 딱 만났는데 그렇게 말 많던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사람들부터 들은 얘기가 있잖아요. 아니 애를 불러가지고 딱 놨으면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들었던 이야기를 정리해가지고 이 친구한테 한 거예요. 이거는 이래서 문제고 저건 저래서 <laughs> 문제고, 그러니까 이건 정말 하나님이 안 기뻐하시는 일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너는 큰일 나고 너는 회개를 내려놔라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내려놓기로 딱 한 거예요. 저는 원래 제가 별로 신경을 안 썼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난리 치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게 또 옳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고 나가지고 이제 어 이제 왔던 이제 밖에서 막 이렇게 놀다가 이제 딱 올라오는데 그때 삼 층에 있었죠, 교회가. 그 삼 층에 그 난간 이렇게 계단에서 난간 저쪽 끝에서 창밖을 이 아이가 이렇게 친구가 <laughs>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하니 이렇게 말을 편하게 이렇게 딱 걸었는데 야, 이 친구가 막 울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전 정말 전혀 우는 게 왜 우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어, 너 왜 울어? 이렇게 하고 정말 놀래서 안타까워서 너 왜 울어? 이렇게 한 거죠. 그때 얘가 저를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언니라고 불렀었어요. 저를 그때. 언니, 언니의 친구 누구였다면, 제 친구 이제 그 이름을 대면서 언니 친구 누구였다면 언니 저한테 그렇게 했겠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때 제가 어떻게 했겠어요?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얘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나. 이 생각이 딱 들면서 어, 저 여기서 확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서. 그리고 제가 더 막 이러고 이걸 막 이렇게 이어친 거죠. 와, 제가 그게요, 잊혀지지가 않아요. 정말 이거 나중에 말씀을 알고 제가 그때 이 친구에게 했던 것이 뭐, 나중에 이제 이게 다 좋아져서 사이좋게 잘 지냈어요. 그런데 이게 정말 계속 곱씹어지고 끝내는 제가 그 친구에게 사과를 했죠. 그런데도 사과를 할 때도 아, 이게 아, 그냥 이게 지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제가 했던 것인지를 생각해 볼 때, 아, 그냥 말 그대로의 정죄고요. 그냥 말 그대로의 비판이고요.
그냥 그 친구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어, 그 사람의 성장에 대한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아, 그냥 죄 자체, 어떻게 보면 공동체에 이렇게 초점을 맞췄던 아, 그런 대화였다라는 제 생각이 부끄러움이 아, 씻어지지를 않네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명확하게 알려주시기를요. 비판, 이건 판단이고 이게 정죄인데, 이건 뭐냐면 원어적으로 보자면요, 이 비판은 정죄인 거예요. 하나님과의 동급적인 그 어떤 관계 속에서 그 사람에게 죄를 씌우는 것, 죄에 대해서 지적하는 것. 이걸 우리는 이제 말씀 속에서 보면 비판이라는 단어를 이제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권면은 뭐냐면 하나님 자리가 올라가는 그게 아니라 동등한 관계, 혹은 그 사람보다 더 낮아진 자리에서 그 사람에게 좋은 말로 깨우치고자 하는 그런 대화가 이제 권면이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자, 다시요. 우리들을 통해선 모든 이들이 그저 세워지기만을 소망합시다. 바르게 아름답게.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느냐? 우리 말씀만 좀 읽어볼게요. 아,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 말씀들 좀 읽을게요. 시작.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아멘. 우리가 권면할 때에는 누구의 마음으로 해야 된다고요? 예, 아버지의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했던 것이 절대로 권면이 아니라 비판이었던 이유는 절대로 그 친구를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하지를 않았기 때문인 거예요. 자, 기억, 생각해 보시죠. 분명히 예수님 막 엄청나게 막 정죄하셨던 그런 장면도 있잖아요. 독사의 새끼들아, 뱀들아, 뱀의 자식 새끼들아, 막 이런 말씀들이 있거든요. 근데 예수님 그분에게 있었던 마음이 뭔지 한번 읽어봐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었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어, 선지자를 죽이고 막 돌로 쳐가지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막 죽인, 한마디로 바리새인 서기관들, 그들의 이게 조상적 이야기들부터 사실 주님이 하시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아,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암탉이 새끼를 모으듯이 그렇게 그들을 위하여 그들을 다시금 끌어안고 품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많이 쓰셨다는 거예요. 근데 품어지질 않았다는, 않았다는 거죠. 주님께로 나오질 않았다는 거죠. 암탉이 새끼를 보호하는 거 어느 정도인지 아시죠? 어느 장면 보니까 막 독사가 새끼를 물어가려고 하니까 이 독사와 싸우는 거예요. 야, 닭이.
그렇게 새끼에 대한 그런 생명건 그런 열망이 막 이렇게 있는 건데 예수님께서 그런 마음으로 그런 바리새인들조차 정말 주님으로부터 배은망덕한 그런 사람들에게조차 주님은 그런 마음을 품고 계셨다라는 거죠. 자, 우리들에게 정말 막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정죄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들끓는다면 우리에게 이런 마음이 있는가를 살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가? 내가 정말 애끓는 마음으로 아, 그들을 정말 사랑해서 키우고자 하는 마음이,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이 내게 지금도 있는가? 계속 읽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가져야 되는 마음 자세 또 볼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 시작, 시작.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사람들을 권면, 아멘. 권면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냥 누군가에게 떠밀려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누군가 보란 듯이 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끝내는 여러분들이 비판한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입으로 직고해야 된다고 알려주시는 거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 읽을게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데살로니가전서 이 절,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시작. 우리의 권면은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아멘.
아멘.
오직 여러분, 이 사람 변화시키기 이전에 여러분의 모든 건 하나님의 기쁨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언행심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먼저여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 이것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그 무슨 뜻입니까? 내가 지금 권면해서 더더욱 세우고자 하는 이 사람에게조차도 본이 돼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무엇으로 권면하는가? 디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디도서 일 장 구 절 시작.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의 권면 내용은 뭐냐면요, 어떤 세상의 어떤 대단한 지혜로운 말이 아니고, 여러분의 상식이 아니고, 어떤 경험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바른 교훈이라고 하시는 말씀은 여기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자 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오 절 시작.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최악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 원수 중에 상황 원수처럼 여겨질 만한 그 어떤 일을 저질렀다 할지라도 그들을 원수처럼이 아니라 형제처럼 생각하면서 권면해야 된다고요.
더 나아가 우리 자신을, 우리가 권면할 때 우리 자신을 어떻게까지 스스로를 생각해야 되느냐, 이 말씀 되게 중요하죠. 이것만 좀 읽어볼게요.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좀 길지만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사랑의 위로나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품읍시다. 주님의 마음이 되어진다는 건 뭐냐면 낮아진다는 말씀이에요. 낮아지고 또 낮아진 자세로 이 사람, 이 귀한 사람, 하나님의 너무나 사랑하시는 이 영혼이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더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 주님의 마음을 품기를 기도합시다. 우리 찬양하면서 기도할게요.